일단은 지금 문 열어놓은 상태에서 새가 들어올까봐 일단 문은 닫고 다닙니다. 잘하시는 분들은 그냥 감으로 따시는데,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목질화 된 거 보고 일단은 당도 측정계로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십칠 점 오 브릭스, 이게 정확 십구 점 이 브릭스, 이게 정확하지가 않아요. 이십 점 오 브릭스, 이렇게 이십 브릭스가 넘어가면은 월 십팔, 십팔 브릭스만 넘어가면은 그냥 제가 수확을 하거든요.
음.
이렇게 이제 목질화 된 부분 보고 조금만 내려오면은 이제 십팔 브릭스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십팔 브릭스가 넘어가면은 이제 십팔 점 구, 십팔 점 육, 십팔 점 오, 십팔 점 사. 그러면은 그래서 아, 이거는 위에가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. 오, 그냥 따는 게 아니고 이것도 이거는 안 딸 겁니다. 이것도 안 딸 거고요. 나오는데 이건 뭐 이십이 브릭스도 나오고 십칠 점 칠, 십구 점 육 이런 거 있으면은 좀 의심되잖아요. 저희가 출하된 것 중에서는 이렇게 갖고서 한번 제가 먹어봅니다.
음.
그래서 배가 부를 정도로. 어, 달다. 어, 진짜 맛있네.
맛있는데요?
네. 그러니까 이런 것만 따서 이렇게 담아서 따고 십팔 점 육, 십구 점 육, 십칠 점 일, 십구 점 일, 이십일 점 팔, 이십 점 칠, 십구 점 일, 십팔 점 구.
어.
그래서 이거 무슨
<laughs> 아, 예.
아, 그래요?
감사합니다.
<laughs>
네, 네.
네, 예.